태국, 카이 전투기 두 대 추가 구매 성능 입증. 한국 항공우주산업의 다목적 고등훈련 및 전술 입문기 티 오십이 태국 영공수호를 위해 추가 공급된다. 이십사일 관련 업계에 따르면 태국 군당국은 지난 이십일 전투 수색 구조 헬기 및 경공격기 도입 십 개년 계획에 따라 카이의 티 오십 티에이치 전투기 두 대를 추가 인수한다. 이미 카이로부터 열두 대의 비행기를 구매한 태국 군당국은 현대화 작업에 따라 칠천칠백오십만 달러를 투자, 오는 이천이십이 년까지 추가로 이 대 더 도입한다. 신규 전투기는 일기당 가격은 삼천팔백칠십오만 달러로 추정된다. 태국 군당국이 카이의 전투기를 추가 도입하는 것은 전투기 성능을 입증했기 때문이다. 앞서 카이는 태국 공군과 총 열두 대의 전투기 티 오십 티에이치 공급 계약을 맺었다. 지난 이천십오 년 태국 정부와 티 오십 티에이치 사 대의 수출 계약을 체결하고 이천십칠 년 팔 대 추가 수출 계약을 체결한 바 있다. 티 오십 티에이치는 현재 태국 공군이 운영하고 있는 노후화된 엘 삼십구 고등훈련 및 전술 입문기를 대체하고 있다. 티 오십 티에이치는 태국 공군이 역점을 두고 추진해온 군 현대화 사업과 사 세대 전투조종사 양성에 최적의 대안이라는 평가를 받았다. 업계는 카이의 티 오십 태국 추가 수출이 해외 시장 개척에 긍정적인 영향을 끼칠 것으로 분석했다. 현재 카이는 동남아는 물론 유럽 국가 등을 중심으로 국산 전투기 수출 판로를 확대에 힘쓰고 있다. 카이 관계자는 동남아시아에서 쌓아온 신뢰를 바탕으로 추가 시장을 개척할 것이라며 신남방 정책의 일환으로 방산, 항공우주 분야에서 성과를 거둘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다고 강조했다. 한편 카이는 지난해 매출 삼조 천삼십오억 원, 영업이익 이천칠백오십이억 원을 기록했다. 매출은 전년 대비 십일 점 사 퍼센트, 영업이익은 팔십팔 퍼센트 증가했다. 올해는 전술 입문 훈련기 사업과 수리온 사 차 양산, 완제기 수출 확대를 통해 수익성을 높일 예정이다. 카이, 태국 공군과 육백억 고등훈련기 계약. 한국항공우주산업은 태국 공군과 육백억 원 규모의 티 오십 티에이치 개조, 개량 계약을 맺었다고 이십육일 발표했다. 티 오십 티에이치는 카이가 개발한 초음속 고등훈련기다. 태국은 이천십오 년 티 오십 티에이치 사 대를 구매한 데 이어 이천십칠 년 팔 대를 추가 구매하는 이 차 계약을 체결했다.
이번 삼 차 계약은 태국 공군이 보유한 티 오십 티에이치의 적의 위협에 대응하기 위한 레이더 경보 수신기와 적의 위협을 회피하는 전자방해책 투발 장치를 장착하는 사업이다. 이천이십일 년 시월까지 최종 납품할 예정이다. 앞서 일 차로 계약한 사 대는 지난해 삼월 전투기 조종사 훈련을 위한 실전 배치를 마치고 운용 중이다. 태국이 이 차로 구매한 팔 대는 올해 말부터 이천이십 년까지 납품을 끝낼 계획이다. 카이는 태국 공군의 티 오십 티에이치 만족도가 높아 경공격기 에프에이 오십과 기본 훈련기 케이티 원 등의 추가 수출도 가능할 것으로 기대하고 있다. 카이는 말레이시아와 필리핀이 추진 중인 고등훈련기, 경전투기 사업에도 적극 참여할 방침이다. 김조원 카이 사장은 최고의 품질과 기술력으로 태국 공군이 보여준 신뢰에 보답하겠다고 말했다. 에프에이 오십 개량 향방 KF-X AESA 레이더 활용, 에프 사백십사 적용. 말레이시아 공군의 경전투기 사업에서 에프에이 오십이 파키스탄 제이에프 십칠 인도 티저스 엠케이 원 일 에이와 경쟁을 하면서 드디어 에프에이 오십은 다른 전투기들과 입찰 경쟁을 한다. 에프에이 오십의 수출 판로를 확대하면서 결국 정규 전투기들과 경쟁을 하는 식이다. 물론 이 년 전에 필리핀 마닐라 에이디에이에스 이천십육에서도 제임즈 삼십구 전투기 사브사가 에프에이 오십을 견제하는 모습을 보였다. 제이에프 십칠은 에프에이 오십과 비슷한 공허 중량과 최대 이륙 중량을 갖는 항공기이지만 비브이알 교전과 공대함 standoff 공격, 에스이에이디 능력을 보유한 항공기이며 자체 방어를 위한 이씨엠 체계까지 사용할 수 있는 다목적 전투기이다. 해외 티저스 엠케이 일 에이 역시 AESA 레이더와 자체 방어를 위한 이씨엠 장비를 운용하도록 개발되고 있다. 티저스 엠케이 일 에이에는 에프에이 오십과 마찬가지로 에프 사백사 엔진이 탑재되는데 이는 이미 말레이시아 공군이 에프 사백사 엔진을 탑재한 에프에이 십팔 디 전투기 여덟 대를 운용하고 있다는 점에서 높은 평가를 받을 수 있는 요인이다. 에프에이 오십의 에프 사백사 지 백이 엔진은 에프에이디이씨 엔진 제어 채널과 애프터 버너를 모두 이중화함으로써 신뢰성을 더욱 향상시켰다는 점이 강점이다. 티저스는 에프에이 오십과 공허 중량과 최대 이륙 중량 면에서 큰 차이가 없는 엘씨에이이다. 이처럼 그동안 경공격기와 리프트 시장 위주로 판로를 확대해온 에프에이 오십이 이제 정규 전투기들과 경쟁하면서 추가 성능 개량을 필요로 하고 있다.
에프에이 오십의 체공시간 증가는 이미 에프에이 오십 항공기를 도입한 해외 운용국에서도 필요성이 제기되고 있다. 그리고 해외 수출뿐만 아니라 한국 공군 여건을 감안하더라도 에프에이 오십의 체공시간 증가 개량에 대해 적극 고려를 할 필요가 있다. 한국 공군에서 씨에이에스 임무는 대개 low-end 전투기인 에프에이 오십 육십 대와 백 대 이하의 에프오이 에프가 담당하고 있다. 이중 제이십구 전술개발전대의 가상적기로 운용되는 항공기와 제일 전투비행단의 에프오에프를 제외하면 실질적으로 씨에이에스 투입 가능한 low-end 항공기 가용 숫자는 더욱 줄어들게 된다. 장차 low-end 전투기 세력으로 에프에이 오십 육십 대이며 에프에이 오십 육십 대도 씨에이에스 임무만 전담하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가용 씨에이에스 세력은 장차 크게 감소하게 될 것이다. 이는 공군의 공지 전투 여력이 지금보다 더욱 부족하게 될 것이다. 에프에이 오십 역시 공대공 임무를 부여받는다. 그리고 우수한 에스에이알 모드를 보유한 이엘엠 이천삼십이 레이더와 이지아이, 그리고 엠아이디에스 엘브이티 식스의 링크 십육 데이터 링크 통신을 사용한 항법 데이터 보정 알고리즘을 사용할 수 있기 때문에 에프에이 오십은 단순히 지상군에 대한 직접적인 항공 화력 제공과 고속 에프에이씨 역할뿐만 아니라 합동화력 구역에서 하드덱이 가장 높은 대화력전 공역에 제공하면서 대화력전 표적을 획득, 정밀 타격하는 임무에도 투입된다. 에프에이 오십은 비엘유 백팔 감응 자탄 다수 내장하여 다수의 기갑 차량을 일거에 일소할 수 있는 씨비유 백오 에스에프더블유를 사용하기 때문에 한 개 편대의 에프에이 오십이 아이엔티셀 바깥에서 아이엔티셀 내부의 적대규모 지상작전지대를 타격할 수 있기 때문에 에프엘오티로 적대규모 증원제대가 접근하기 전에 차단할 수 있다. 에스에프더블유에 내장된 비엘유 백팔 탄은 정밀 공격 자탄 마흔 개를 내장하는 이론적으로 최대 사십 대의 기갑 차량을 일거에 파괴할 수 있다. 이처럼 세계의 비행대에서 운용되는 에프에이 오십의 다양한 임무가 부여되면서 씨에이에스 투입 소르티를 차출해야 하는 것이 현실이다. 그러므로 공지 전투를 위해 설치되는 kill box 중에서 공군에 배정된 kill box들의 상시 엑스씨에이에스 대기 체공을 유지하려면 씨에이에스 임무 비중이 높은 에프에이 오십의 체공 시간을 늘림으로써 엑스씨에이에스 유지를 위한 필요 소르티를 감소시켜야 한다. 에프에이 오십의 체공 시간 증대 방안. 에프에이 오십의 체공 시간 증대 방안에 대해서는 지금의 보조 연료 탱크보다 더욱 대형의 보조 연료 탱크를 탑재하는 방안과 공중급유 기능을 부여하는 방안 등이 이미 연구된 바 있다.
공중급유 기능을 부여하는 방안에 대해서는 미 공군 티엑스 사업 티 오십이에 적용된 것과 같이 에프에이 오십의 캐노피와 수직 미익 사이에 공중급유 receptor가 포함된 구조물을 결합하고 해당 구조물의 receptor가 직접 동체 내부 연료탱크와 연결되도록 하는 방안과 기수 근처에 공중급유 probe를 설치하는 방안이 연구되었다. 즉 flying boom급유 방식과 probe and drogue 방식이다. 이미 한국 공군의 핵심 주력 전투기들이 모두 flying boom 공중 급유를 위한 receptor를 보유하며 KF-X 역시 flying boom 급유를 위한 receptor가 설계에 반영되어 있다. 무엇보다 flying boom 급유를 위한 공중급유 붐을 갖춘 케이씨 삼백삼십 공중급유기를 전력화하고 있다. 따라서 에프에이 오십의 체공시간 증가 방안으로 flying boom 급유 receptor를 설치하는 방안이 고려된 것은 당연한 것이다. 해당 개조 방안은 기술적으로도 큰 어려움이 없다고 한다. 다만 flying boom 급유 능력을 부여받더라도 공중급유 receptor 설치 개조를 받은 에프에이 오십 개량형이 전시에 공중급유를 받기는 어렵다는 것이 해당 개조 방안의 단점이다. 한국 공군은 불과 사 대의 케이씨 삼백삼십 공중급유기를 도입하고 있기 때문에 동공중급유기를 추가 도입하지 않는 한 전시에 한 대씩 공중급유기에 할당된 대기 공역에 한 대씩 로테이션 투입될 것이다. 이는 이미 공중급유 receptor를 보유한 주력 전투기인 에프 삼십오 이, 에프 십오 케이, 그리고 케이에프 십육의 공중급유 소요도 완전히 충족하기 어렵기 때문에 에프에이 오십 개량형에도 공중급유를 할 여건이 되지 않는다는 것을 의미한다. 나중에 공중급유기를 추가 도입하더라도 이 문제는 여전히 해결되지 않을 것이다. 추가 도입된 공중급유기 역시 에프 십오 일 육 슬래시 삼 오를 우선적으로 지원해야 하기 때문이다. 한국 공군은 공중급유 붐을 장착한 에이 삼백삼십 엠알티티 공중급유기 사 대를 도입하면서 동시에 해당 급유기의 날개에 탑재할 수 있는 연말까지 도입할 예정이다. 한국 공군의 에이 삼백삼십 엠알티티인 케이씨 삼백삼십 공중급유기는 flying boom 공중급유뿐만 아니라 probe and drogue 공중급유 능력도 보유하게 된다. 이는 probe를 사용하여 공중급유를 받는 전투기를 운용하는 미 해군과 미 해병대와의 연합작전을 염두에 둔 것으로 짐작된다. 카브햄 구백오 이 pod를 도입함으로써 케이씨 삼백삼십 공중급유기는 flying boom 급유와 probe and drogue 급유를 모두 할 수 있다. 에프에이 오십의 공중급유 probe를 설치하는 옵션을 수출형뿐만 아니라 한국 공군 에프에이 오십에 적용해도 장차 활용할 수 있게 된다.
케이씨 삼백삼십 공중급유기는 플라잉 붐급유를 받기 위한 receptor를 갖춘 주력 전투기들을 우선적으로 지원을 해야 하기 때문에 만약 에프에이 오십에 급유 probe를 설치하는 개량을 하더라도 해당 항공기에 케이씨 삼백삼십의 공중급유를 배정하는 것은 쉽지 않다. 이 문제에 대해서 해결 방안이 있는데 케이씨 삼백삼십과 함께 도입되는 카브햄 구백오 공중급유 drogue pod를 추가로 도입하여 필요할 때 수송기에 탑재하여 probe and drogue 공중급유 전용 간이 공중급유기를 별도로 운용하는 것이다. 이는 이미 보유한 수송기의 날개에 공중급유 pod를 탑재하여 필요할 때마다 probe and drogue 급유 전용 공중급유기로 사용하기 위한 장비품만 도입하는 것이기 때문에 공중급유기를 신규 도입하는 것보다 비용이 더욱 저렴하다. 이 때문에 정규 공중급유기를 도입하여 운용할 여력이 없는 나라들이 수송기에 공중급유 pod를 장착하여 probe and drogue 공중급유기로 운용하고 있다. 현재 에프에이 오십을 제안받고 있는 말레이시아 공군 역시 씨 백삼십 에이치 사 대의 공중급유 pod를 탑재하여 공중급유기로 운용하고 있으며 에이 사백 엠 수송기 역시 필요할 때마다 카브햄 구백오 공중급유 pod를 탑재하여 간이 공중급유기로도 운용하고 있다. 이것은 우리에게도 시사한다. 현재 한국 공군에는 수송기 삼 대 신규 소요가 여전히 남아있으며 스페인 정부에서 카이의 케이티원과 티에이 오십을 스페인 국방부가 발주한 에이 사백 엠 수송기와 맞교환하는 것을 여전히 제안하고 있다.